실수로 녹화를 안 했어. 씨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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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겸.
아 뭐야? 어떻게 알았어?
잘.
오른쪽. 어. 개고조.
왜 이렇게 잘 맞나 이거 오늘?
어, 왜, 왜 이렇게, 어, 야, 이거 에임이 미쳤는데? 개 좋지? 권총.
대박이네.
존나 사고 싶다니까?
어, 왜 이렇게 개잘 맞아?
얘는 왜, 왜 여기밖에 안 나오냐?
오른쪽.
<laughs>
뭐지?
배가 들어온가?
그런가? 이거 들어. 옆에 있는데? 어?
정면, 정면 오더라. 이거 그만들지, 이제. 스나, 스나 안 들었, 스나, 정면 안 보인다? 뺄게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야, 왜 이렇게 수월하냐, 우리? <laughs> 야, 핵인 줄 알겠다. <laughs>
그러니까.
진짜 핵인 줄 알겠어, 이 정도면.
짜증난 거 뭔지 알아? 나 한 대도 맞았다? <laughs>
나도, 나 아예, 아예 안 맞았어, 그냥. 야, 이거, 십, 이거 육 대 영 끝나겠는데, 잘하면?
왼쪽에?
정면 안 보인다.
왼쪽에 있어.
왼쪽?
아이고야. 오른쪽에.
미션 끝났다.
성공. 레드팀 승리.
뭐지?
원래 수월하냐? 잘 가라, 얘라. 개못하네.
미션 성공.
어.
레드팀 승리.
<laughs> 나이스.